이렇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매달 마지막 주일날은, 그 넷째 주일날은 우리 이진표 선교사님이 온다. 손꼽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명예학장입니다. 명예학장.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거 오늘 마이크 안 나옵니까?
마이크 나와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들어 올려, 올려.
들고 하십시오.
예, 예, 예.
지난 그 추석 때 안 나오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많이 섭섭했는데,
수박 가져올 때요?
아니고 수박 말고
오천 원.
오천 원, 아, 오천 원 수박. 오천 원.
제가 다음 설에는 꼭 오세요.
야. 그때, 그때도 오천 원입니까?
네.
아, 그때는 좀 생각 기도해 보겠습니다. 이 물가도 자꾸 오르고 한데 뭐 오르는 게 있어야지 자꾸 그.
마이크 문 닫아줘.
자, 오늘은 어, 요즘 그, 그 팔레스타인하고 그 이스라엘하고 지금 전쟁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왜 이 전쟁을 하는가? 그 제목이 조상들의 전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걸 한번 알고 뉴스를 보면은 아무래도 조금 막 여러분들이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아, 그것이 좀, 음, 좀 이해가 좀 쉽지 않을까 싶어서 조상들의 전쟁이라고 오늘은 그 제목을 정하고요. 자, 오늘은 사사기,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라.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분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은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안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여러분 삼손 잘 아시죠?
아멘.
<clears throat> 그 삼손이 이제 그
학교 붙으면 물이 발랐는데.
이제 그 아버지 마노아가 이 기도해서 낳은 아들이 삼손입니다.
냅둬요. 문이
삼손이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 년 전의 사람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천백 년 전에 그 살았던 분이 삼손입니다. 삼손은 이제 말하자면은 유다 사람이고, 그 당시에는 이 지금도 마찬가지죠. 블레셋, 여기 블레셋이라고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팔레스타인입니다. 네. 그때부터 또 그 전부터 뭐 따지자면은 우리가 성경 역사를 보면 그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그 아들 이삭은 적자고 이스마엘은 장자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아랍 사람들 사이에서는 왜 장자가 어? 어, 장자가 그 이스라엘 그, 그런 데는 장자가 그 부모로부터 이 상속권이 있거든요. 근데 장자다 이거죠. 아시다시피 우리 그 이스마엘은 어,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못, 나, 못 낳으니까 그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가 자기 그 여종 하갈을 뒤가지고 먼저 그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그 원래 옛날에 그 우리 어르신들 다 그 아시다시피 어? 시골에도 애기 아들 못 낳아가지고 작은 마누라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얼마 있다가 본 마누라도 아들을 낳아요. 어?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스마엘이 태어나고 십 년, 십일 년 있다가 이삭이 태어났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복잡하게 되는 거죠.
음.
어? 아니, 장자다. 그럼 형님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 아랍 사람들은.
음.
또 유다, 유, 유대 사람들은 그게 뭔 소리고 적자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길게 올라가면 오늘날 전쟁이 거기서부터 시작됐다고도 볼 수 있고, 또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동안에도 그 블레셋 사람하고 다윗도 블레셋하고 싸웠잖아요.
음.
골리앗, 골리앗이 블레셋 사람입니다. 예, 그 블레셋 싸웠거든요. 싸우고 또 이제 요 또 내려와서 삼손도 마찬가지. 삼손도 이제 장가를 갔는데 그 자기 장인이 삼손이 이제 그 블레셋 사람하고 결혼하니까 자기 아버지가 그 별로 어, 좋지 않게 생각했어요. 해가지고 이제 그, 어, 그래도 이제 삼손은 자기 좋은 사람한테 결혼한다 이래가지고 결혼했는데, 그 삼손이 이제 장가 들었다가 자기 집에 와가지고 얼마 있다가 있는 사이에 자기 장인이 삼손하고 결혼한 그 삼손의 부인을 딴 사람한테 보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 그래서 또 거기서 어? 뭐 많은 일이 있었죠. 너무 이야기가 긴데, 그래가지고 뭐 어, 삼손이 여우를 삼백 마리를 잡아가지고 꼬리에 불을 붙여가지고 그 다 태워버렸잖아요, 농사를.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사람을 죽이고 옷을 뺏겨 와가지고 서른 벌을 또 달라 그래 주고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런데 결국은 이제 삼손이 그, 이, 그 블레셋의 아주 예쁜 그 여인을 그 한번 알, 알게 돼, 만나잖아요. 어, 들릴라라고. 들릴라가 이제 그 삼손 너무 예쁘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삼손 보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려고, 삼손이 워낙 힘이 세니까 사자도 맨손으로 잡아 찢고 이러니까 저걸 어떻게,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니 좀 알아봐라. 들릴라한테. 이제 블레셋 같은 그 종족이니까. 그래가 한만 삼손한테 물어봐도 안 가르쳐주는 거라. 삼손이 첫 번째 물어보면 또 어디서 힘난다 이래가지고 어, 이 밧줄로 묶어 놓으니까 밧줄 그것도 막 이게 뭐 썩은 새끼줄, 저 불탄 새, 저, 저, 저 새끼줄 풀듯이 탁 터지고 이랬는데, 하도 그 들릴라가 몇 번 물어도 자꾸 거짓말하고 이러니까 삼손 보고 이제 우리 끝내자. 어? 사람을 그렇게 왜 그렇게 자꾸 못 믿고 그러느냐 이래 했을 때 사실은 내 머리카락에서 힘이 나온다 이렇게 이래 해가지고 그 삼손이 이제 그 술 많이 술 취해가지고 잘 동안에 머리를 싹 깎아버리잖아요.
깎아가지고 이제 그 이제 삼손의 힘이 다 빠지고 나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삼손을 잡아다가 눈알을 빼고, 어? 눈알 뺐다니까. 눈알을 빼고, 그 다음에 소가 돌리는 그 왜 연자방아 있죠? 빙빙 돌리는 거. 소가 옛날에 돌렸잖아. 그거를 삼손 보고 돌리라 그러는 거야. 삼손 참 여자한테 완전 빠져가지고 이제 완전 인생을 망치게 됐잖아요. 그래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삼손이 지금 이제 하는 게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삼손이 마지막으로 어, 어, 자기가 이제 여기 그 이제 딱 원수 갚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큰 행사를 하는 거야. 하는데 삼손 불러다가 이제 재주를 부리게 하자. 제가 한번 우리가 국익끼리 조-, 조롱하는 거죠, 조롱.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 이제 아직도 여자 조금 잘 진심으로 사랑하고 친구로 이렇게 사귀고 하지, 괜히 여 갔다 저 갔다 이렇게 집적거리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 이거 보셨죠?
맞아, 맞아.
형님 아시죠? 이래가지고 지금 이제 삼손이 눈도 뽑히고, 야, 그래 이제 그 이제 그, 그 행사에 그 자기들 잔치하고 막 그 하는데 이게 지금 이제 이 원숭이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주여.
그때 이 삼손이 그 어린애 보고 나를 그 기둥, 두 기둥, 응? 이렇게 그, 그 옛날 건물 보면 다 기둥이 있지 않습니까? 큰 기둥. 그거 사이에 나를 좀 데려달라 이래야 돼. 그래가지고 그때는 지붕 위에도 사람이 있고 집, 집 안에도 사람이 있고 하여튼 삼천 명이 넘게 모여 있었대잖아. 거기서 삼손이 마지막으로 이것들한테 내 원수 갚을 수 있도록, 이게 어찌 보면 삼손 이게 어떤 그 얘기 들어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려고 들릴라를 미인계로 썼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 그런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이미 거의 삼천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가 이제 삼손이 마지막으로 힘을 어? 써가지고 그 기둥을 두 개를 무너뜨리니까 다 죽었다. 다. 이제 그래 원수 갖고 삼손도 죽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떻습니까? 이 하마스 그것도 블레셋입니다. 어? 그 팔레스타인. 그다음 이제 유대는 이, 이렇고. 그런데 이제 왜 그렇게 되냐면은 전번에도 제가 역사를 쭉 말씀드렸는데 이 이미 예수님 오시기 몇백 년 전에 여기 성경에 보면은 뭐, 어, 말라기, 학개, 어, 또는 스바냐 뭐 이런 데 보면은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를 아예 없애버려 가지고 처음에 그 이스라엘이 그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는 남쪽에는 대한민국, 북쪽에는 북한. 그러기 전에는 뭐, 어, 신라가 삼국 통일해가지고, 어, 했을 때는 힘이 셌잖아요. 고려, 어? 고려 시대 때. 아, 고려 시대 때는 그때 옛날에도 고구려 시대 때는 고구려가 저기 지금으로 말하자면 만주, 신양까지 다 우리 땅이었어요. 그런데 상, 어, 그 삼국 통일을 하고 또 남북이 갈라지고 이러다가 보니까 남쪽은 이제 미국, 북쪽은 중국, 소련 이렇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마찬가지. 이스라엘도 솔로몬의 아들 그, 음? 어, 르호보암이 그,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정치적으로 그 정적인 여로보암이 와가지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하니까 여로보암이 북쪽에 북이스라엘 세우고 르호보암은 남쪽에 유다 왕국을 이제 그대로 계승하고 이렇게 잘라지니까 나라가 잘라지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북하고 이렇게 있으면서 어? 국방비를 얼마나 많이 씁니까? 그 돈을 우리 복지에 써본다 해보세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이스라엘 마찬가지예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은 그 아수르한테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한테 망하고 망하면서 거기 우리 여기 뒤에 우리 좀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선지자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 나라를 아주 흩어버린다 그래요.
주여.
예, 그래 없어졌잖아요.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 없어졌어요. 그래 없어져가지고 이 민족이 뿔뿔이 흩어졌어요. 온 천지로. 나라가 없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이 차 그 중동 전쟁, 중동 전쟁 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업가들이 모여가지고 어? 종전이 이제 독일하고 영국하고 이 이제 그 막 이렇게 전쟁 끝내고 이렇게 서로 조약을 맺고 할 때, 그때 그 사람들이 그 이제 우리 이스라엘을 좀 세워달라 이래가지고 그때 세운 거거든요. 그때 그 전에는 이미 거기에는 아랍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게 전쟁입니다. 이게 왜냐? 팔레스타인 입장에서 보면은 야, 이거 우리가 그동안에 살고 있었는데 너가 들어와 가지고 어? 거의 다 밀어내고 우리는 이 가자 지구하고 서안, 음? 서안 지구하고에 딱 묶어가지고 큰 이 높이 사 미터 오 미터 되는 철판을 쫙 둘러가 내가 가봤거든요. 그 거기 감옥에 사실 따지고 보면은요. 어? 그래가 오도 가도 못하게 만들어갖고 이스라엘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야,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옛날 옛날 아주 옛날에 어? 우리 아브라함이 어? 갈대아 우르를 떠나가지고 어? 그, 저, 그때부터 우리가 그, 그 후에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이삭이 아들을 열두 명을 낳았잖아요. 어? 그때 벌써 우리가 어, 이 살다가 기근이 들어가지고 전부 이집트로 어, 이주에 갔다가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출애굽을 해가지고 이 땅에 가나안, 가나안이 예루살렘이거든요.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사는데 너가 무슨 그런 말하니까 아, 팔레스타인 우리는 간 적도 없고 온 적도 없고 우리는 계속 여기 살았다. 우리 땅이다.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이게 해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 땅으로 따지면은 분, 땅 분쟁이고 또 종교적으로 따지면 이거는 이슬람하고 그 사람들은 유다교거든요. 이스, 그 이스라엘 사람들 아직 그리스도가 아직 안 왔다. 이런 사람들이 유다잖아요. 유다교고. 종교적으로는 그렇고 또 가족적으로 보면은 이건 더 심각하게 아까 얘기했죠. 이삭과 이스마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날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역사를 제가 전에 간단하게 쭉 말씀드렸지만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싸우다가 또 망하고 또 쳐들어오고 또 나. 그래서 이게 그러면 중동은 언제 전쟁이 끝나느냐?
이거는 예수님 오셔야 끝나지. 그 안에는 누가 어떻게 해도 끝날 수가 없는 게 그 세월이 뭐 몇십 년, 몇백 년 흐른 다음에 지금은 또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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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있으면은 뭐 완전 이스라엘이 뭐 가자로 쳐들어가 가지고 완전 어, 땅굴 다 파헤치고 막 완전 그걸 할 수도 있겠죠.
주여.
그럼 그 사람들이 다 죽는 건 아니잖아요. 또 있는 거예요. 또 있다가 또 얼마 있다가 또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도 영원히 힘이 강할 수도 없어요. 저는 얘기했잖아요. 그 북이스라엘 나라 유다하고 갈라져 가지고 남북이 분단되니까 아수르한테 망하고, 어? 바벨론한테 망하고 했듯이 또 그럴, 그럴 수도 있거든요. 중국도 우리 보셨지 않습니까? 중국도 그동안에 어, 송당명청, 어? 뭐 이렇게 해가 쭉 내려오면서 이 중국이 지금은 세계적으로 미국보다도 더 힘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기들은. 근데 그렇지만은 저 중국도 우리가 다 세월이 지난 다음에 뭐 백 년, 이백 년 지나면 또 갈라집니다. 이 역사적으로 볼 때, 에, 뭉쳐져 있는 제국은 흩어지게 돼 있고 흩어진 제국은 뭉치게 돼 있어요. 다 거기 돌고 돌아. 로마도 그랬잖아요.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날 이 전쟁이라 그러는 거는 다 이거 만족, 그, 그 사람들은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팔, 하마스 입장에 보면 생지옥인 거예요. 그냥 평상시 살아도 이 가보면 그래, 가보면은 이 사 미터, 오 미터 되는 철판이 쭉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은 희망이 없어요. 애들도 태어나면 태어날 때부터 폭격 맞고 뭐 이러다 보니까 계속 걔들은 하는 이야기가 저것들을 없애야 된다 이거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거 없애야 된다 이러니까 죽기 아니면 살기거든. 그러니까 이 전쟁이 지금 오늘날 이 그 하마스와 이스라엘 그 전쟁이 그 돌고 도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결날지 그거는 이제 또 하나님께서 아시겠지만은 우리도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야, 내가 그 언제 가느냐 천국으로. 그건 잘 모르, 모르죠. 근데 가긴 갑니다. 가긴 가는데 오늘날 살아있는 나는 안 갈 것처럼 또 살고 있잖아요. 안 갈 것처럼. 아빠가 이제 제대로 이제 그, 어, 거동을 못할 때는 아, 이제 가는구나 생각하겠지만 지금은 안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어차피 여기서 왔다가 가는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 인생인데, 우리가 우리 노인대학에서 우리 학생 아, 여러분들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나이가 칠십이 넘었거든요. 그러면은 갈 건데, 야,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 조금 있는 이거 재산 이거, 어? 저것들이 우리 아들 둘인데 혹시 싸우지는 않나? <laughs> 저거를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떤 데 생각하면 아, 한 푼도 주지 말고, 어? 그냥 교회 하나 팍 떨어지게 지어가지고, 어? 또 하나님의 전을 지어놓고 갈까. 제가 이미 교회를 선교지 많이 세웠습니다. 몇 개 세우고 저희도 해마다 그 가고 이러는데, 우리 여기 노인대학에 우리 오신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자, 기도 많이 해보시고 천국의 보물을 쌓아놓고 썩어질 이 세상에, 저는 사실 말은 이래 하지만은 그럴까 말까 사실 생각을 하고 이거든요.
주여.
그러려고 지금 <laughs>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람된 인생을 살면서 늘 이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또 행복한 남은 인생을 누리는 우리 또, 어, 학생 여러분 되시기 또 기도하면서, 매월 제가 이 말일 날 마지막 주에 오게 돼 있는데, 넷째 주 예, 오게 돼 있는데, 아, 예, 예.
넷째 주. 응, 넷째 주. 마지막은 아니고 넷째 주, 다섯 주, 있어서 넷째 주 오는 거야.
아, 다섯째 넷째 주입니까?
그래서 맨 넷째 주 오는 거야. 그래야 잊어버리지 않거든.
예. 예, 올 때마다 이렇게 반가운 얼굴로 이래 서로, 예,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많이 은혜 받으시죠? 아, 우리 이성림 학장님은 여러분들한테 주식을 먹이고, 또 우리 특, 특별히 오는 우리 저 명예 이사장은 매달 한 번씩 그 여러분 간식, 특식, 정말 특별식을, 주식 말고 특별식을 먹을 때 여러분들이 많이 받아 먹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쨌든 여러분 기도하기는 우리 명예 학장님이 꼭 교회를 세워놓고 천국 가기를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할렐루야. 이 땅에 교회 세운다는 것은 정말 대단하고요. 또 그 교회를 끝까지 유지하는 것도 정말 힘들고요. 저도 이 교회를 개척을 해가지고 정말 여기까지 오면서 정말 눈물, 콧물, 정말 어떨 때는 몇 번이고 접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저를 사랑해서 그때그때마다 사람을 붙여주는 거예요. 한 사 년 코로나 걸렸을 때 가장 직격탄을 맞은 게 교회 아닙니까? 그 어려운 시기를 우리 이송림 우리 그때 전도사가 와서 그걸 하면서 이래저래 끼어오고 여기까지 와서 이제 참 목사가 돼서 이제 노인대학도 맡고 또 우리 교회도 교육 목사로 돼가지고 이번 주일날 교육 목사 임직 예배를 드립니다. 임직 예배를 드리고 또 삼월 둘째 주일 우리 창립 이십구 주년에는 또 하나님이 어떻게 이분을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세울 것인가를 나는 기도해보고, 어쨌든 이 노인대학은 이제 이송림 이 부하 학장이 찢어먹든 볶아먹든 뭐 마음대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그 수영구청이 하는 그런 기계적인 모든 재주는 우리가 다 보고하고 우리 이재현 목사님 보고하고 할 테니까 노인대학을 잘 운영해 줄 줄 믿고, 그 다음에 학장이 됐으니까 그 밑에 뭐 사람을 세운다, 부학장 세우는 거는 내 입김이 아닙니다. 이미 한물절은 갖고 우리 나는 시설장이니까 요 시설만 내가 요 책임을 지는 거고 더 이상 뭐 그거 없으니까 아마 부학장은 아마 선덕여왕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말이 없네.
네. <laughs> 갑자기 엉뚱한 생각하다가.
엉뚱한 생각을 해. 지금, 지금 뭔 말이냐, 뭔 말인지 모르는구나. 어. 학장이 이제 부학장도 세우고 총무도 세우고 간사도 세우고 또 여기 지금 학생장이 지금 두 분들이 이 권사님들이 우리, 우리 교회 계속 있다가 이 시간 바꾸는 바람에 못 와가지고 여기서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을 예, 학생장을 남자를 시키든가 여자를 시키든가 아니면 또 여자를 시키든가 남자를 어떻게 해서 학장님이 학생장하고 부학생장을 새로 세워야 돼요. 그죠? 지금 없잖아. 그, 그분들 안, 안, 안 오잖아. 그죠? 그리고 뭐 어쨌든 부학장도 세우고 간사나 총무는 우리 교육자들로 세우고 해가지고 이 하나로 노인대학이 정말 내가 만약에 어떤 변고가 있어가지고 그러더라도 내보단 조금 명예학장이 조금 지도 칠십이라고 거의 방법이 없는데 칠십, 칠십 동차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데 아, 조금 나이가 순서대로 혹시 될지도 모르니까 내가 좀 미리 좀 내가 하천국 가면 우리 명예학장이 좀 이렇게 내가 뒤에서 유두를 봐주고 이렇게 해서 우리 하나로 노인대학이 영원히 이 땅에 있고 하나로 교회가 영원히 있기를 참 부탁하며, 오늘 여러분 참 우리 이진표 어, 명예학장님이 올 때마다 이 빈손으로 안 오고 또 저번 추석 때는 오천 원을 줬는데 또 수박 파티도 하고 이번엔 또 단팥빵이고 여러분 구정설에는 아마 또 오천 원에서 올라간다 그러니까 올라가면 어디, 얼마 올라가는지 모르고 물 깔아가지고 배로 올라가야 되지 않겠나 싶다만 그러나 또 모르겠어요. 이 양반이 또 언제 하나님 일에는 엉뚱하게 저지르는 게 있으니까 혹시 오, 오만 원짜리 누구로만 하나씩 줍니까? 그건, 그건 뭐 안 되겠지만은 어쨌든 참 부자입니다. 솔직히 이 저 건설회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유치원에 우리 부산에서 가장 많은 숫자를 갖고 있는 유치원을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저 외국에 교회 세운 게 많고 여러 가지 또 쓸 때도 많지만은 또 정필도 목사님 모시고 전국을 다니면서 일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여러 가지 간증도 많고 말씀도 너무너무 좋고 그래서 참 좋기는 이 자기 아들이 부목사로 있는 아, 수영로에 부목사 있다가 일본에 가서 지금 단독 목회를 하고 있는데 참 잘하고 있답니다. 할렐루야. 네. 시간 날 때마다 학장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명예학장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저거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선덕 전도사는 아까 대표기도를 잊어버렸으니까 대표기도 겸해서 헌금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니죠. 일사구팔이잖아.
일사구팔
몰라, 나도 이거 거꾸로 나고. 시작.
내게 있는 향유옥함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